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삼십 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오늘도 이 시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어리석고 미련한 저희들 이 험하고 악한 세상을 살아갈 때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더 많고 할 수 있는 것보다 할 수 없는 것이 더 많은 연약함을 인하여 삶의 많은 상황들 속에서 슬퍼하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두려워합니다. 그런 저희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 저희를 죄에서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오늘도 저희에게 친히 찾아오셔서 말씀하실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 깊숙이 뿌리내리게 하시고 그 말씀들이 믿어지게 하셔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더 이상 내 힘과 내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그 말씀들을 믿고 그 말씀들을 실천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놀라운 기쁨과 평화를 마음껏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예수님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아멘. 우리 예수님 말씀이에요. 그날에는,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고 또한 너희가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주신다라고 말씀해요. 그날에는, 그날, 여기서 말씀하는 그날이 어떤 날을 의미하는가? 많은 성경학자들은 이 그날이 어떤 날이 의미하는지를 말씀할 때, 말할 때 그날이라는 것은 이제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리라 하는 말씀처럼 우리 예수님 이제 다음 날 죄를 지은 우리가 받아야 될 형벌 대속의 죽으심을 맞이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시고 부활하세요. 그렇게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구원사역을 이루신 이후에 부활 이후에 제자들에게 잠시 나타나시고 이제 하나님 아버지 곁으로 가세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또 다른 보혜사, 그 보혜사이신 성령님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보내준다는 거예요. 그날이 언제인가? 바로 오순절 날, 오순절 날 성령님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임해요. 그래서 여기서 그날에는 이라는 그 날이 어느 날인가? 바로 오순절 날 성령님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임하는 그날, 그날을 의미한다라고 성경학자들은 얘기해요. 그렇게 이제 성령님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임하는 그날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 그렇게 성령님이 임하심으로 인해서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가 시작되게 돼요. 그렇게 우리 성령님이 임하시는 그날, 그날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우리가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아무것도 예수님께 더 이상 묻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날에 성령님이 오시는 그날, 진리의 성령님이 오시는 그날에는 이제 더 이상 예수님께 묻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진리의 성령님이 오시는 그날에는 더 이상 예수님께 아무것도 묻지 않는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의 말씀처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날에 성령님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라고 말씀해요. 그날에 성령님이 오시는 그날에 성령님이 오시면 이제 더 이상 예수님께 아무것도 묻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께 아무것도 묻지 않는가? 성령님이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에 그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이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을 삶 속에 실천하도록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날에는 더 이상 우리 예수님께 아무것도 묻지 않는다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그날 성령님이 임하시면 이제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제 성령님이 오순절날 임하고 제자들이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이 형벌 대속의 죽으심임을 분명하게 깨닫고 이제 사람들에게 그 예수님에 대해서 전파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을 통해서 죄를 지은 우리가 받아야 될 죄의 형벌 대신 받으신 형벌 대속의 죽으심이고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구원사역을 이루셨음을 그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대해서 제자들이 강력하게 선포하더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날에 성령님이 임하시는 그날에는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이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시고 깨닫도록 하시고 실천하도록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그날에 성령님이 임하시는 그날에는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고 또 그날에 어떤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는가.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날에는 성령님이 임하시면 너희가 더 이상 나한테 묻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그리고 아주 중요한 진리를 너희에게 말해주는데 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그날에 성령님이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임하면 우리가 무엇이든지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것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다시 한번 반복해서 말씀하는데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우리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날에는 이제 우리 예수님 십자가 형벌 대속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구원사역을 이루신 이후에 우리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시고 이제 또 다른 보혜사이신 성령님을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보내주시는 그날에는, 성령님이 임하시는 그날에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는 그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신다라고 말씀한다. 그렇습니다. 그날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음으로 인해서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임하시는 그날 우리의 삶 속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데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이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신다라고 말씀한다. 이 말씀이 왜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우리는 누구나 연약하다는 거예요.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더 많다는 거예요. 무엇이 좋은 것인지, 무엇이 나쁜 것인지, 무엇이 옳은 것인지, 무엇이 선한 것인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좋은 쪽으로 가기보다는 나쁜 쪽으로 가고 선을 행하기보다는 악을 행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날에는 그렇게 우리가 연약한 우리들이 진리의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진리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나쁜 것이 아니라 좋은 쪽으로 인도하시고 악한 것이 아니라 선한 쪽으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날에는 우리는 할 수 있는 것보다 할 수 없는 것이 더 많은 연약한 존재인데, 그래서 우리가 이 땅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 수없이 슬퍼하고 절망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날에는 우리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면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에 그렇게 예수님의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그날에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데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면 하나님이 주시는데, 근데 이 말씀과 더불어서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아멘. 그날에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데, 우리 삶 속에 능력으로 역사하시는데, 그런데 너무나 놀라운 것은 우리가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가운, 우리 삶 가운데서 세상 가운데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데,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만큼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연약해서 무엇이 좋은 것인지 무엇이 나쁜 것인지 온전히 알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구하면 하나님이 주시는데, 때로는 우리가 구하는 그대로 주시면 우리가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리보다는 오히려 고통 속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말씀할 때 우리가 구하는 거, 생각하는 것만큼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A를 구했는데 A가 우리에게 기쁨과 평안을 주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준다면 하나님은 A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A보다 더 넘치도록 좋은 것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날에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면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 능력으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한 그 모든 것에 넘치도록 우리 삶 속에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의 말씀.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우리가 성령님이 임하시기 전에는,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기 전에는 여전히 죄 속에 살아있기 때문에 내 생각과 내 능력으로 살았어요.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더 많은 내 생각, 할 수 있는 것보다 할 수 없는 것이 더 많은 내 작은 능력으로 살았어요. 그러나 이제 그날에는, 그날이 언제인가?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음으로 인해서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그날에는 이제 진리의 성령님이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이제 그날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음으로 인해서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그날이 되었기 때문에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이 말씀 그대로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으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날, 그날이 우리에게 임한 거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그날의 삶을 산다는 거예요. 진리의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는 그날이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면 하나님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나 구하는 것보다 넘치도록 능히 역사하시는 그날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 예수님이 주신 말씀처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 말씀 그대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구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신 참된 기쁨과 평안을 마음껏 누리고 그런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나타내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을 믿을 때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시는 그날, 그날이 이미 우리에게 임하였음을 믿습니다. 그날이 임했기에 우리 예수님의 말씀처럼 지금까지는 우리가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고 너희 기쁨이 충만하라는 이 말씀처럼 하나님 아버지께 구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하신 그 놀라운 역사들을 풍성하게 체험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우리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